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나와 있는 규정이 처음부터 끝까지 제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역시나 사 번 문제 같은 경우도 독해 파트가 아니라 어법 파트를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뭐 이 규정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체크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쓰임이 바르지 않은 것을 골라라 라고 하는 문제가 나왔으니까요. 선지를 먼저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무엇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지를 따져주시면 될 거예요. 선지를 봤을 때 뭐 커다란 힌트나 아니면 우리가 체크해야 될 내용이 없죠. 그냥 기역부터 미음까지 제시가 되어 있고, 자, 그렇다는 이야기는 기준을 잡고 기역을 기준으로 앞뒤에 잘 활용이 되어 있는지를 따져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은요, 사유라고 하는 게 나타나 있네요. 어떠한 이유나 까닭 같은 것들을 나타나게 될 텐데, 적립 포인트 등 부가 서비스를 정당한 사유 없이, 까닭이나 이유가 없이 사적인 용도로 사용, 수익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하는 연결이 또 자연스럽게 되고 있네요. 자, 니은으로 연결해 보시면 채무의 이행 등 채무를 어떻게 발생하겠다 아니면 움직이겠다 이런 전반적인 행동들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채무의 이행 등 정당한 권한에 의하여 제공되는 금품 등 역시나 적절한 표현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디귿으로 내려가 보시면 사전이라고 하는 표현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밖에 원활한 직무 수행 등을 위하여 사전에 이행하기 이전에, 그 전에라는 뜻을 갖고 있게 되는 거죠. 자, 그 전에 해동, 행동 강령 책임관에서 신고한 금품 등 원활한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요, 기존의 무언가를 좀 준비를 하는 게 조금 더 수월할 수 있겠죠. 그래서 사전이라고 하는 표현도 적절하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자, 리을을 보시면 감사 담당관은 소속 부패 행위자의 직급 상급자, 소속 부서의 직원 등에 대한 사전 인지, 사전에 어느 정도는 잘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나 여기서 인지 여부, 내가 알고 있었는지 파악하고 있었는지 확인해보자라는 것도 적절하게 쓰여져 있네요. 자, 그러면 따라서 미음에 대한 오 번이 정답이 될 텐데 어느 부분에서 틀렸는지를 한번 따져보면은요. 자, 외부기관에 의한 적발 사건은 부패 행위자로 통보된 직후 지속 없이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자, 직후라고 하는 거는요, 그 뒤에 더 이상의 시간을 끌지 않고 바로 행하여야 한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서의 지속이라고 하는 의미 자체는요, 어, 무언가가 좀 이렇게 지속된다, 이어진다, 시간을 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속 없이 확인을 한다라고 하는 표현 자체에 이어지는 게 아니라 더 이상 시간을 끌면 안 된다라고 하는 표현에 지체라고 하는 표현으로 바꿔줘야 적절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통보된 직후, 지체 없이, 더 이상의 시간을 끄는 거 없이 바로 확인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로 들어가게 되면서 틀린 정답은 오 번이었다라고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부터는요, 독해 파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앞에 있는 어법보다는 시간이 좀 걸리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문제 유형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시고 우리가 지문에서 어떠한 부분을 활용을 해야 되는지를 체크해 두신, 체크해 두셔야 조금 더 빠르게 문제를 풀어갈 수 있을 텐데요. 자, 문제를 같이 보시면 다음 중 주어진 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것을 골라라 라고 하는, 자, 독해 파트 안에서도 내용 확인 문제다라고 우리가 파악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숨은 그림 찾기처럼 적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지 아니면 다른 설명으로 이어지고 있는지 비교해보자라고 하는 문제 유형인데요. 자, 이런 경우에는 선지를 먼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선지를 확인하실 때 포인트를 잡을 거예요. 근데 이제 위에서 나와 있는 지문에서 여러 번 반복이 될 만한 것들을 포인트로 잡아두시면 위에서 좀 해결, 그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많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체적인 어떤 내용의 흐름이나 문맥과 관련이 없다 하여도 우리가 좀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포인트 어휘나 포인트 단어 같은 것들을 잡아두시면 조금 더 확인하는데 용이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일 번 선지는요. 반상이라는 말은 양반계층과의 대칭의 의미가 들어간 말이다. 어, 대칭의 의미가 들어가는 게 무엇이었을까라고 하는 이런 것들을 좀 포인트로 잡아두시면 좋을 거예요. 상민은 독자적인 신분 결정 요인에 의해서 구별된 범주에 속하였다. 아, 그러면 독자적인 신분 결정 요인이 무엇이었는지를 한번 찾아보는 게 좋겠죠. 자, 역시나 상민은 그러니까 반상, 상민, 상민 이런 것들을 포인트로 잡으면 조금 어렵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거주 이전의 자유나 토지 소유 등 재산권 행사에 있어서도 양민과 별다른 차별이 없었다. 아, 그러면 일단은 상민이 나타나고 있는 이러한 단락을 찾으실 거잖아요. 그 안에서 재산권 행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느냐를 찾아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양인이 지는 봉공의 의무는 남자에게만 부과되었다. 그러면 봉공의 의미를 한번 찾아볼 거고요. 마지막에 있는 오 번은 조선시대의 신분제 제도는 세습적으로 고정되어 봉쇄적, 배타적 특징을 가지고 있다. 자, 이러한 눈에 띄는 포인트들을 좀 잡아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우리 체크가 되어 있는 걸 기준으로 어, 적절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게 될 거고요. 첫 번째 일 번 보시면 대칭의 의미가 들어가 있다, 들어가 있는 말이다 라고 하는 표현은 세 번째 문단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상민은 양반과 대칭되고 있는 개념으로 사용이 되어 있는데 이러한 것은 반상이라는 표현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알 수 있다. 이 표현으로 우리 일 번 선택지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우리 독자적인 신분 결정 요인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타나 있었죠. 우리가 체크를 했었죠. 위에 보시면 독자적인 신분 결정 요인이라고 하는 포인트를 우리가 찾고 앞뒤를 이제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자, 제시가 되어 있는 선택지는요. 상민은 독자적인 신분 결정 요인에 의해서 구별된 범주에 속한다 라고 나타나 있었습니다. 자, 근데 다른 걸 보지 않더라, 않더라도 독자적인 신분 결정 요인에 의해 구별된 범주는 아니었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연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정답은 우리 이 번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나머지 선택지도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삼 번에서 우리가 체크가 되어 있었던 건 이 재산권 행사를 어떻게 했느냐와 관련된 비교하는 내용이었죠. 자, 그러면 밑에 있는 세 번째 문단 역시나 활용을 해볼 건데요. 자, 상민은 현실적으로 피지배 신분의 위치에 있었지만 권리 행사에 있어서는 피지배 신분이 아니었다. 어, 그럼 재산권 행사가 제시가 되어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비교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재산권 행사 우리 포인트 찾고요. 재산권 행사에 있어서도 상민과 양민은 별다른 차별이 없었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우리 삼 번 선지도 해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사 번에 우리가 체크를 했던 건 봉공의 의무였습니다. 자, 봉공의 의무는 좀 요 아래쪽에 나타나고 있었네요. 자, 봉공의 의무는요, 남자에게만 부과가 되었고 양인이 진다라고 하는 것까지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사 번 선지 체크해 볼 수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이 봉쇄적, 배타적 특징에 우리가 체크가 되어 있었던 건 가장 첫 번째 문단에서 볼 수 있는 내용이네요. 자, 봉쇄적, 배타적 특징 체크해 두시고요. 각 신분은 제도로서 거의 법제화하여 세습적으로 고정되어 봉쇄적, 배타적 특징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라고 하는 우리 오 번의 선지까지 체크를 해볼 수가 있네요. 자, 이런 것처럼 좀 눈에 띄는 단어들 같은 것들을 체크를 해놓고 올라갔을 때 조금 더 효율적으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육 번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육 번 문제는 역시나 독해 파트로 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앞에 있는 건 우리 내용 확인 문제였어요. 그래서 어, 밑에 있는 선지를 확인하고 포인트를 잡아서 지문을 체크했으면 지금 같은 경우는 문제 유형이 달라집니다. 전개 방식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아라 라고 제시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밑에 체크가 되어 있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문맥을 한번 따져보시는 건데, 문맥을 따져볼 때 의미 하나하나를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체크하는 것처럼 전개 방식을 파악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글을, 흐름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무슨 방법을 선택하고 있는지를 따져주셔야 되는데요. 자, 그럴 때는요, 내가 전개 방식에 대한 정확한 뭐 이해라든가 아니면 좀 상식이 부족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마찬가지 선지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먼저 선지를 확인해 보면은요, 어떤 대상 또는 사물의 범위를 규정짓거나 진술하는 설명 방식을 취한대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어떠한 대상이나 사물의 범위를 규정짓는다, 이것에 대한 개념이나 정의 설명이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 번에 해당하는 전개 방식은 정의라고 하는 방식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특정한 대상을 몇 가지 사례를 제시하여 설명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구체적인 무언가를 알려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역시나 사례를 제시했다라고 하는 건 우리는 예시라고 하는 전개 방식으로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복잡한 것을 단순한 요소나 부분들로 나누는 설명 방식이에요. 자, 여러 가지 좀 복잡한 것들 아니면 조금 더 두루뭉술한 것들을 어떠한 기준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나누어 놓을 겁니다. 자, 이러한 것들은 우리 분석이라는 전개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과거와 현재 인식이 다른 대상을 제시하여 인식의 차이가 대조됨을 강조하고 있대요. 아, 차이점을 가지고 대조하겠다, 아예 알려주고 있죠. 여기에서는 우리 대조의 전개 방식 찾아볼 수 있고요. 자, 각 대상별로 어떤 대상에 대한 그림을 글로 표현하면서 구체적인 대상을 말로써 그려 보이는 거래요. 그러니까 문자로 표현을 하기는 하나 우리 앞에는 눈으로 보이는 것처럼 그림을 표현하는 것처럼 설명해주고 있는 방식, 묘사의 방식입니다. 자, 선지를 통해서 우리가 찾아줘야 되는 적절하게 연결이 되고 있는 다섯 가지의 전개 방식을 확인을 했고요. 이제 이게 지문 속에 드러나 있는지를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위에 있는 지문으로 올라가 봐서, 자, 일 번은 바로 정의였어요. 어떤 현상에 대한 개념을 설명해주고 있는 거였죠. 바로 첫 번째, 대부분의 전개, 그 전개 방식에서 이 정의라고 하는 전개 방식은요, 화제를 제시하거나 아니면 좀 더 생소한 개념들을 나타낼 때 나타나, 그 사용하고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첫 번째 문단에서 드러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첫 번째 문단에 없더라 하더라도 각 문단의 초반 부분, 첫 번째 줄이나 두 번째 줄에 보통 위치를 할 거기 때문에 그 표현들을, 그 위치들을 조금 유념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일반적으로 명절은 우리가 정의를 나타낼 때 무엇 무엇은 무엇 무엇이라고 한다라는 기본적인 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명절은 해마다 일정하게 지키어 즐기거나 기념하는 때를 의미한다라고 하는 이 부분 자체 우리 정의의 전개 방식으로 일 번 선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사례를 제시한다라고 하는 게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사례는요, 지금 문단별로도 제시가 되어 있어요. 지금 명절이라고 하는 거를 큰 화제를 두고 있고, 지금 이거에 대해서 어떠한 사례들이 있는지 첫 번째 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설에는 무엇을 하나, 무엇을 하나요? 라고 보면은 일반적으로 조상들께 차례를 지내고 어쩌고저쩌고로 합니다. 라고 지금 구체적인 예시, 사례들을 들어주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이 번에 대한 설명도 예시에 대한 것도 각 문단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삼 번은 분석이었어요. 지금 이 번과 삼 번을 잘 구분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삼 번의 설명이 복잡한 것을 단순한 요소나 부분들로 나누어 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못 생각을 하면 어, 이 명절이라고 하는 요소를 한식, 단오, 설 이렇게 구분을 한 거 아닌가, 이렇게 나눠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삼 번의 정답 아닐까요? 삼 번은 있는 거 아닐까요? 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앞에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었냐면 복잡한 것들을 단순하게 나눈다라고 했어요. 이미 명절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어떤 복잡한 개념이다. 여기서 말하는 복잡한 거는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야 돼요. 기준 없이 마구마구 섞여 있는 걸 어떠한 기준을 하나를 딱 두고 그렇게 갈래를 나누어 놔야 되는 건데, 이 명절이라고 하는 한 단어 자체에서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놓은 것 뿐이지 지금 어떠한 기준에 따라서 나누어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따라서 사례는 가능하지만 삼 번에 있는 분석은 정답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고요. 따라서 정답이 삼 번이 될 텐데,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두시면 분석이라고 하는 건 이미 여러 가지가 막 엉망진창으로 기준이 없이 섞여 있는 걸 나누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사 번은 대조였죠. 자, 대조는 여기 있는 문단 활용해 보시면 될 텐데요. 자, 여기에서는 여기 이렇듯부터 활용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듯 한식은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의 중요한 명절로 여겨졌지만, 아까 우리가 앞에서 한 것처럼 뭐뭐 하지만 앞과, 앞과 뒤에 있는 내용을 상반되게 서로 다른 내용으로 다루겠다라고 하는 우리 접속 표지라고 했었죠. 자, 뭐뭐 하지만 오늘날에는 그 의미가 많이 퇴색되어 특별한 행사 없이 지내는 경우도 많다. 차이점 들어주고 있는 대조의 방식 사 번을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묘사였죠. 자, 묘사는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림처럼 표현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문단별로 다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만 먼저 정리를 해보면, 자, 한 해 동안 복을 빌며 복조리를 걸고 떡국을 먹으며 윷놀이와 연날리기 같은 전통놀이를 하기도 한다. 마치 하나의 풍경화를 그리는 것처럼, 아니면 이렇게 설날에 있는 어떤 하나의 그 모습들을 그림으로 그려내는 것처럼 묘사가 하나하나 하나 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오 번에 있는 묘사의 전개 방식도 우리가 선지에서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문제에서 이제 헷갈리는 포인트가 이 번과 삼 번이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기준을 잡아두시고 전개 방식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신 다음에 지문 속에서 찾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칠 번 문제로 넘어가 볼 텐데요. 또 다른